저의 개인적으로는 어떤 예배를 드릴 준비는 항상 안 되죠. <laughs> 항상 안 되죠. 네, 항상 부족하고 항상 죄인이고, 그래서 이제 예배를 들어가면서 항상 이렇게 기도를 어렸을 때부터 이제 했습니다. 이제 예배 인도를 하면서 그 예배를 기대합니다, 기대합니다. 계속 그렇게 하나님께 좀 기대, 기도를 드렸어요. 그 전에는 뭐 예배는 항상 그냥 오는 거였고, 네, 뭐 시간이 지나면 집에 가는 거였고, 그때는 뭐 스마트폰도 없고 티비도 잘 없고 하던 시절이라 집에 있는 것보다는 교회가 <laughs> 재밌었고, 그다음에 이제 학교 다니면서는 학교에 다 있는 것보다는 교회가 좀 더 자유로웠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다른 사람들의 신앙을 보다가 어, 그 사람들이 기도하는 것을 이제 따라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기대한다고 하길래 저도 기대한다고 하고 먼저 좀 기도하고 그렇게 했을 때 조금씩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다른 모습을 보여주셨던 것 같습니다. 우리 이렇게 좀 한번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 주님을 주님께 좀 예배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를 통해서 보여주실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기대합니다. 우리에게 주님의 놀라운 모습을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서 단 한 명도 빼지 않고 빼놓지 않고 주님께서 보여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주님께 기도하면서 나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을 사모하고 기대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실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일들을 하셨었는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것이 무엇이 있는지 오늘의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는 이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이 기도와 찬양을 통하여서 주님 보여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 지금 이 장소에서 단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만나고 우리가 돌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실 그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랑해요, 축복해요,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면서 한 번 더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우리 사랑받기 합당하신 주님께 우리 박수로 영광 돌리면서 주님께 나가시겠습니다. 우리 박수 치면서 다 함께 아주 먼 옛날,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한 번 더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사랑을 드려요. 우리 한 번 더 아주 먼 옛날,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당신을 향한 계획 있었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 우리 한 번 더 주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해요, 축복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 복음 들고 산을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고 아름답도다. 평화 전하며 복된 소식을 외치네. 주 다스리시. 한 번 더 복음 들고 산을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고도 아름답도다. 평화 전하며 복된 소식을 외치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십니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십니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우리가 한 번 더 복음 들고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고도 아름답도다. 평화 전하며 평화 전하며 소식을 외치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한 번 더 주 다스리십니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한 번 더 우리 전심으로 고백하면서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마지막으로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우리를 다스리시는 주님께 우리 박수를 한번 드리시겠습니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죽은 자를 일으키 그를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우리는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우리 한 번 더 전능하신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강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생각 우리의 모든 꿈과 우리의 모든 모든 소망도 소망도 신실하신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신 죽은 자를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한 번 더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우리 한 번 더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하건대 이번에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안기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십자가를 의지하면서 한 번 더 주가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안기지 않는 자에게 주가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 우리의 모든 믿음을 주님께 한 번 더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안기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한 번 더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안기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십자가를 바라보시면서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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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우리의 모든 생명을 주님께 드리면서 의지하면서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아래 내 소망이 소망이 있네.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있네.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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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내 생명이 있네. 우리 마지막으로 주님께 기도하실 때는 우리 예배 시작하면서 이렇게 기도했었습니다. 주님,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주님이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 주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주님이 나에게 무엇을 주셨는지, 주님이 나와 어떤 일을 함께하고 계시는지 이 예배 시간에 보여주시라고, 보여달라고, 지금 이 시간 이 장소에서 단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빼놓지 않고 보여주시라고 우리가 그렇게 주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주님, 이 예배 시간에 주님이 일하심을, 일하심을 내가 믿습니다. 이 예배 시간에 주님이 단 한 번도 멈추지 않고 쉬지 않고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내가 아끼지 않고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을 받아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주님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해주시는 주님, 우리가 나의 모든 믿음을 가지고 내 생명을 들여서 내가 가진 전부를 들여서 내가 주님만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이 부족한, 우리의 이 연약한 이 믿음만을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허락해 주실 그 큰 믿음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실 그 큰 주님의 복음만을, 십자가만을 우리가 이 시간 예배 가운데 바라보겠습니다. 이 예배 가운데 주님의 십자가만을 바라보겠습니다. 이 예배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우리를 위해서 고초받으시고 인간의 몸으로 죽으시고 다시 한번 그 주님의 하늘나라로 올라가신 그 주님을 우리가 완전히 믿사오니 오늘의 예배 가운데 그 주님의 십자가만을, 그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가 다름이 아닌 그 주님의 십자가임을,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의 피값임을 우리가 의지하고 믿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그 주님의 사랑과 그 주님의 희생과 그 주님의 아버지 되심을 우리가 온전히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